오, 만져, 만져, 만져.
코코코.
<laughs>
만질 수 없잖아. 어, 상어, 상어, 상어.
어.
코코코? 어, 애기 상어다. 오, 씨.
에이.
큰데? 오, 씨, 무서워. 오케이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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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얘가 입 끔뻑끔뻑했어. 오, 상어. 샤크.
어, 이거 또 온다, 또.
오, 샤크. 샤크. 우와, 상어. 오, 가오리, 가오리. 안녕. 샤크. 귀여워, 아기. 애기는 애기야. 오, 됐다 커. 됐다 커. 엄청 누그러야 돼, 이거. 움직여라, 좀. 엄마, 야, 야, 야.
이 움직이고 있어, 여기. 아가미는.
오, 눈이다. 눈이 보여. 오, 멋진데? 얘 왜 안 움직여, 근데 딴 애들처럼? 딴 애들은 찍기 편한데 움직여가지고. 오, 오. 상어. 샤크. 상어다, 상어. 아니, 근데 이 상어는 커. 이 상어가 너무 큰데?